안녕하십니까, 지훈입니다. 자, 오늘은 좀비전 신규맵 스나이퍼 블리츠를 플레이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하나 잘못 알려드린 점이 있어요. 이 좀비전에서 호러맵이 사라진다고 제가 이제 알려드렸잖아요. 그게 아니고요. 호러맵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번에 나온 스나이퍼 블리츠 맵도 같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방장이 맵을 바꿀 수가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혼동 없으시기 바라며 바로 스피드캐 들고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타메리 들고요. 근접무기는 찹찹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나콘다 트럼펫. 자, 이거는 잘 때릴 수 있게 골캠 들고 우리 스나이퍼 블리츠 해보도록, 아니다, 스나이퍼니까 스나이퍼 들게요. 네, 스나이퍼 블리츠니까 맵이, 네, 스나이퍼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정비장 가보자. 여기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매우 기대가 됩니다. 네, 지훈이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오, 설렌다. 오, 여기 뭐니? 지금 매우 설레요. 자, 찹찹이 들고 먼저. 자, 3, 2, 1, 정비가 생성. 오, 일단 준비가 안 됐고요. 이야, 맵 봐봐. 맵이 엄청 미로같이 생겼네요. 맵이, 참고로 맵이 엄청 넓다 했거든요. 야, 넓긴 하네요. 이야, 미로 같아, 미로. 여기서도 이제 또 새로운 그 무빙 하나 만들어야겠구만. 지훈이야! 안 돼! 시작부터 좀비가 돼버렸어요. <laughs> 이 좀비가 돼버렸죠. 왜 다 잡냐고요? <laughs> 왜 다 잡은 거야? 자, 그러면 지훈이가 좀비가 됐으니까, 자, 생존한 사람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다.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우리 영희님 오세요. 오, 여기 있구만. 아, 나이스 한 명 잡았고요. 우리 부기 누나님 잡았고요. 자, 우리 사타메리 잡아볼게요. 어딨어? 어딨니? 도망갔다. 자, 빨리 잡아야 돼요. 저분 잡아야 돼요. 아, 재밌다. 좀비전 맵이 엄청 넓네요. 스나이퍼 블리츠가 맵이 엄청 넓어요. 하! 한 대만 더 때리자. 한 대만! 한 대만! 야! 잡았습니다. 우리 상현찡찡이 잡았고요. 자, 생존, 한 명 생존하고 있는데요. 이 생존자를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찌훈이가 감염시켜야 됩니다. 자, 어딨나요? 어딨나요? 분명 생존자의 그 발걸음 소리가 들렸는데 여긴 아닌 것 같고요. 어딨니? 한 명이 지금 숨었어요. 어디 숨었을까? 여기 있으려나?
여기도 없네요. 왼쪽으로! 없네요. 오른쪽! 여기도 없고. 와, 맵이 진짜 상당히 넓어요. 와, 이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파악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맵이 엄청 넓다. 와, 진짜 넓네요. 이번에 스솔이 약간 신경 좀 썼네. 자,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어디 있는 거야? 나 지금 거의 한 몇십 초 지금 걸어다녔는데, 뛰어다녔는데 안 보여요. 생존자가 엇갈리나? 아, 생존 여기 있다! 잡아! 잡아, 잡아! 이분 잡아요! 야! 9초 남았어요. 9초! 9초 안 돼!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를 못 잡네요. 아, 아쉽게 잡지 못했습니다. 에이, 인간을 감염시키지 못했어요. 자, 이번에 한 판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꼭 생존을 해볼게요. 지훈이가 호러맵 말고 네, 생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나이퍼 블리츠에서 가보자! 레디 해주세요. 이번에는 지훈이가 찹찹이 들고 진짜 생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존을 해야겠어. 생존, 생존. 자, 좀비는 안 됐구요. 여기 맵이 상당히 좁아가지고, 오, 들킬 뻔했다. 오, 들킬 뻔했어. 심장이 막 쫄깃쫄깃해요. 이 맵이 장점이 있다고 하면요, 맵이 상당히 넓은데 엄청 좁아요. 길이 엄청 좁아가지고 심장이 막 벌렁벌렁거립니다. 예, 좀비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가지고 심장이 벌렁벌렁, 콧구멍 벌렁벌렁. 어딨니? 도망가! 이거 봐봐요. 좀비가 3마리 나오고 있어요. 도망가세요. 도망가야 돼. 이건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자, 오른쪽으로 빠질게요. 휴, 살았다. 오! 아! 안 돼! 좀비가 돼버렸어. 생존을 하지 못했네요. 아, 생존하고 싶었는데 말이야. 저기 분데스 있다. 저 분데스를 제가 먹어볼게요. 이번엔 분데스 먹방. 분데스 먹방. 분데스 먹방. 분데스 먹방. 이야! 아우, 잡힐랑 말랑. 나이스! 분데스 먹방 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스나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 안 들고요. 무조건 스나만 들고 플레이해볼게요. 자, 무조건 스나만 들고 버튼이고요. 자, 과연 찌훈이는 무조건 스나만 들고 생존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자신감이 사라졌어요. 자, 좀비만 되지 말아라. 좀비 안 됐네요. 오! 오!
어! 어! 도망가야 돼. 아, <laughs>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요. 야, 도망가. 이분 잡으세요. 저분 잡으세요. 저 코스트가드 잡으세요. 나이스. 이제 도망갑시다. 도망가자. 좀비가 안 보이는 곳으로. 벌써 4명 감염됐네. 큰일났다. 어디서 좀비가 올지 몰라요. <gasps> 오, 오, 긴장됐어. 놀래라. 도망가자. 야, 이게 바로 스나의 장점이라죠. 멀리서 쏠 수 있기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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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시만요. 죄송해요. 제가 모르고 칼 들었네요. 죄송합니다. 본능적으로 들어버렸어요. <laughs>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지금 쏘는 건 아닌 것 같아. 자, 총 한번 갈게요. 도망가! 자, 이제 2명, 아, 자, 안 되겠어. 이거 칼 들을게. <laughs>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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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앞뒤로 막 좀비가 들어오는 건 반칙이지. 그건 아니잖아. 자, 여기로 빠질게요. 어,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laughs> 안 돼! 도망가야 돼! 무서워. 빨리 빠져나갈게요, 이곳을. 안 보이는 곳으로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laughs> 이 좀비 녀석들 어딜 가나 보여, 좀비가. 아, 이래서 이제 호러에도 장점이 있죠. 호러맵에. <laughs> 이렇게 이제 여기는 좀비가 막 갑툭튀하네요. 상당히 무섭습니다. 막 무서워. 아하! 40초 남겨놓고 좀비가 돼버렸어요. 아이, 시원아. 이 무빙 좀 배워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무빙을 따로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분 잡을게요. 저분 잡아야 돼. 한조님 잡아야 돼. 한조님. 네. 자, 가자! 20초 남았고요. 자, 잡혔네요. <laughs> 자, 마지막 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판 진행해볼게요. 대충 이제 스나이퍼 블리츠 맵에 대한 그 맵 구조를 제가 확실히 꿰뚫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걱정은 없어요. 이번 판은 꼭 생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번에 칼 들어가지고 좀 진지하게 해볼게요. 좀비 안 됐다. 나이스. 좀비는 안 됐고요. 자, 저기 좀비가 보이네요. 저 좀비를 어떻게 사냥할까? 좀비야, 일로 와요. 좀비 일로 오세요. 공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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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 공디 팡팡 공공 공디 팡팡. 와! 그렇지 않았지롱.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도망가지롱. 도망가자. 도망가자.
히히. 나만 잡아. 이 막판매님, 저만 왜 잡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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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세요. 왜 저만 잡으려 하세요. 이분들 잡으라고요. 나이스. 뭐야? 좀비 소리. 좀비 소리. 난 좀비 소리만 들으면 막 소름이 끼쳐. 이히. 좀비 소리가 막 들리는데요. 여기저기서 막 좀비 소리가 들려요. 어딨니? 좀비야, 좀비야, 이리로 오지마. 스나로 텅. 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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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와! 와! 오! 우와! 막 쫄깃쫄깃해. 심장이 막 벌컹벌컹. 아, 콩닥콩닥이구나. 콩닥콩닥. 어딨니? 어딨니, 어딨니? 어디 가셔? 24초. 아니, 아, 1분 24초. 여기 한 바퀴 돌면 되겠다. 아, 여기가 짱이네. 여기만 한 바퀴를 따라다따 돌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자기가 어디 있다는 거 알려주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좀비가 알아채면 안 돼요. 야, 좋습니다. 지훈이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59초 남았고요. 봐봐, 나 지금 좀비랑 동글게 동글게 하고 있어요. 동글게 동글게. 자, 여기 앉아볼게요. 찹, 찹. 안녕 하십니까? 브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찹, 찹, 차랍, 찹, 차랍. 자, 37초 남았고요. 자, 30초만 있으면 찌훈이는 생존을 할 수 있습니다. 오, 드디어 찌훈이가 생존하는 건가? 자, 29초, 28초, 27초, 26초, 25초, 23초. 얼마 안 남으셔요. 여기 짱이네. 여러분, 여기에 숨길 바랍니다. 여기가 진짜 짱이에요. 짱이야, 짱. 여기 좀비가 잘 안 오네. 자, 19, 8, 7, 6, 5, 4. 자, 지훈이가 드디어 생존을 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생존 성공! 자, 이렇게 좀비전 스나이퍼 블리츠 신맵에서 플레이해보았는데요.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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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잼입니다. 네, 호러맵과는 달리 좀 좀비들이 사방으로 이렇게 막 흩어지면서 맵 특성상 막 갑툭튀가 나오는 그런 맵이라, 네, 엄청 심장이 콩당콩당 거렸고 막 콧구멍이 벌렁벌렁 거렸어요. <laughs> 엄청, 네, 긴장되는 맵이었습니다. 네, 예전 좀비전 맵보다는 훨씬 더 긴장감 있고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꼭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좀비전 플레이, 좀비전 신규 맵 플레이는 이쯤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